네, 3번 문제 풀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원의 넓이를 동시에 이등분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. 자, 일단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요, 하나의 원을 절반으로 쪼개주는 직선은 어떤 형태인가에 대해서 먼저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 이 원을 갖다가 내가 이런 식으로 쪼갠다면은요, 원의 넓이를 절반으로 쪼개줄 수가 있을까요? 아닌 것 같아요. 기본적으로 내가 이 원을 절반으로 쪼개주기 위해서는요, 적당히 이런 식으로 좀 눈에 보기 좋게 만들어주는 직선이 돼야 될 것 같거든요. 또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도 우리가 직선을 만들어주면은 이 직선도 마찬가지 이 원을 쪼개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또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도 우리가 직선을 만들어주면 원을 절반으로 쪼개줄 수가 있겠죠. 그러면 이 모든 직선들이 기본적으로 공통적으로 가지고 있는 특징이 무엇일까 생각을 해본다면은요, 바로 원의 중심을 지나야 되는 직선이어야지만 이 원의 절반으로 정확히 쪼개줄 수 있다라는 공통 특징을 확인할 수 있겠죠. 그럼 따라서 우리는 이 문제를 풀이할 때 이제 원 자체에 대한 전체적인 모양이 아니라 뭐만 가지고 이야기를 할 거냐, 각각 두 원에 대한 중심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두 원의 넓이를 동시에 이등분하는 직선이란 얘기는 다시 말해 두 원의 중심을 모두 지나는 직선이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된다는 겁니다. 그러면은 이렇게 만들기 위해서는 일단은 두 원에 대한 중심 좌표를 정확히 알기 위해서 두 원에 대한 표준형의 방정식을 만들어 주셔야겠죠. 잠깐 첫 번째 식부터 표준형으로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일단은 x와 관련되어 있는 거 보니까 x제곱과 마이너스 2x 있습니다. 얘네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완전제곱식 x-1의 제곱 있겠죠. 여기서 우리가 쓰지 않는 상수 이렇게 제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마찬가지 y제곱과 플러스 6y 있습니다. 얘네 가지고 만들 수 있는 완전제곱식 y 플러스 3의 전체 제곱 있겠죠. 여기에서 우리가 굳이 도출할 필요 없었던 상수 다시 한번 제거해 주시면은 마이너스 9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뒤쪽에 붙어있는 상수 플러스 6은 그대로 이렇게 한번 작성을 해줄 거예요. 그럼 첫 번째 원에 대한 방정식은 x-1의 제곱, y 플러스 3의 전체 제곱은 저쪽으로 넘겨주시면 4다라는 걸 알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. 사실 반지름은 정확히 구할 필요도 없는 상태예요. 자, 이번 식도 마찬가지로 표준형으로 돌려주시면은 x제곱 플러스 4x 있습니다. 완전제곱식 만들어주시면은 x 플러스 2의 전체 제곱 있겠죠. 사용하지 않는 상수 다시 한번 제거해주시면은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리고 y와 관련돼 있는 거 보니까 y제곱 마이너스 6y 있습니다. 그럼 y 마이너스 3의 전체 제곱 이렇게 완전 제곱식 만들어주시면 되겠고요. 사용하지 않는 상수 다시 한번 이렇게 9 제거해주시면 되겠죠. 자, 그 뒤에 붙어있는 상수 마이너스 3 이렇게 제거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대로 붙여주시면 된다는 얘기예요. 따라서 얘 표준형으로 바꿔주시면 x 플러스 2의 전체 제곱 플러스 y 플러스 3의 전체 제곱은 그리고 넘겨주셨을 때 16 된다는 거 알 수 있습니다. 자, 여기서 필수적으로 필요한 요소들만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1번 원의 중심은요, 1, 마이너스 3이에요. X에서 뺀 양, y에서 뺀 양이라고 했었죠. 그 다음에 2번식에서 이 원에 대한 중심좌표는 어디라고 보시면 되냐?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3입니다. 그럼 내가 지금 원하는 직선은 어떤 직선이냐? 여기에 있는 두 점을 동시에 지나는 직선식이 내가 원하는 직선의 방정식이라는 거예요. 그럼 따라서 첫 번째 점을 1, 마이너스 3, 두 번째 점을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3이라고 한다면은요. y 마이너스 지나는 첫 번째 점의 좌표는 그리고 적당한 기울기 구하시면 되겠고요. X 마이너스 지나는 점의 x좌표다라고 이렇게 먼저 집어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기울기 구할 겁니다. 기울기라는 거는요. x 증가량, 그러니까 1에서 마이너스 2까지 증가하는 양 분의 y 증가량이다 라고 얘기했었습니다. 그죠? 그러면은 분모 같은 경우에는 x 증가량이니까 마이너스 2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3 넣어주시면 되겠고요. 분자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마이너스 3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때 그러면은 이 직선식 같은 경우에는 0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0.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될 텐데 지금 여기에서 선생님이 잘못 집어넣었네요. 이렇게 미안합니다. 식을 계산했었을 때 이 뒷부분이 y-3이었네요. 그래서 이쪽이 정말 미안해요. 여기에 있는 거 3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. 기울기만 다시 계산하면 될 것 같아요. 분모는 그러면 x 증가량이니까 마이너스 3 분의 y 증가량은요. 마찬가지 3에서 마이너스 3을 빼주시면 되기 때문에 6 되겠죠. 깜짝 놀랐네요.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기울기 약분 때려주시면은요. 마이너스 2다 라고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. 따라서 그러면 이 식 정리해주시면은요. y는 마이너스 2x 그리고 상수 플러스 2에 좌변에 있던 상수 넘어오면 마이너스 3 되겠죠? 그래서 마이너스 1 이런 식으로 계산하시면 문제풀이 끝나겠습니다.